안녕하세요. 리스매거진 정영훈 과장입니다. 정말 무더운 날씨 다들 지치시고 힘드실 겁니다. 이번 달 국산차, 수입차 할 것 없이 팔 차량들이 많이 없어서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cla forty-five amg S 준비해왔습니다. 이미 한번 저번 달에 소개해드렸죠. cla forty-five amg S 차량 이번 달도 두 대 배정받아서 이십삼 일 출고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외장은 디지털 화이트, 내부 실내는 블랙 시트의 옐로우 스티치, 여기서 외장 유료 컬러가 백십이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한 블랙의 블랙 시트에 옐로우 스티치, 이렇게 각각 한 대씩 출고 가능합니다. 그 외 찾으시는 컬러가 있으시다면 빠른 일자로 섭외 가능하며 신속하게 진행 약속드리겠습니다. 단, 리스매거진에서는 리스와 장기 렌트 진행이 가능하며 현금 할부는 진행을 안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주요 옵션 몇 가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la forty-five amg S 소비자 가격은 칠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외관 전체적인 비율과 디자인 모두 훌륭하여 젊은 소비자층들이 많이 찾고 있는 모델입니다. 전면에 세로 그릴, AMG 그릴과 하단부 인테이크 부분도 강조된 body kit이 들어가 있어 훨씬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후면부 역시 트렁크 위에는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어 고성능 스포츠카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또한 각각 양쪽 두 개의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죠. 동일 고성능 차량 대비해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물량의 경우 안 그래도 없는 재고, 반도체 영향 때문에 더욱더 구하기 힘들 점입니다. 저희 리스매거진에서는 전국 모터사들과 인프라 구축이 잘 형성되어 있어 언제든지 빠르게 배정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들이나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를 문의 남겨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빠르게 피드백 준비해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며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리스매거진 정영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